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누시엘의 사죄. 누시엘이 하나님께, 누시엘이 참부모님께, 누시엘이 인류 앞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누시엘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올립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종결될 역사임을 알고 있었지만 제가 가야 할 방향 앞에 저의 본연의 자리가 제 눈에 보이지 않았고 아무도 정식으로 판결을 강력하게 내려주질 않았기 때문에 늘 불안해하며 지냈습니다. 가라는 위치로 어찌 제가 감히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내린 벌을 감당하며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긴 한숨을 보면서도 모른 척하고 죄지은 수많은 날들에 대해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죄송합니다. 1999년 3월 21일, 누시엘 드림. 누시엘이 참부모님께, 참부모님께 드립니다. 모든 인류가 부르고 있기에 저도 참부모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제가 저질러 놓은 수많은 죄악의 역사를 정리하시기에 너무도 큰 어려움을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언젠가 과분하게 축복을 받을 욕심까지 부려시니 정말 죄송합니다. 할 수만 있으시다면 인류의 부모님으로서 저를 관대하게 처분해 주시옵길 바랍니다. 수많은 죄악의 길, 탕감의 길, 제 눈으로 볼 때도 돌아갈 길은 피멍의 길뿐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과 참부모님께 갈 수 있는 마지막 고행의 길이라면 순종하며 따르겠습니다. 참부모님, 인류의 참부모님, 정말 죄송했습니다. 정말 죄송했습니다. 1999년 3월 21일, 누시엘 드림. 누시엘이 인류 앞에, 모든 인류 앞에 드립니다. 인류의 범죄자 누시엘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존재가 하나님 행세를 하며 인류에게 원죄의 혈통을 번식케 한 악마 누시엘은 모든 인류 앞에 범죄자로서 할 말이 없습니다. 이제 빈곤과 고난과 병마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신천지가 개막되면 빈곤과 병마의 사랑과 춤에 세계에서 모든 인류에게 평화가 오게 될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병고로 시달리게 한 고난과 전쟁의 역사 앞에 한마디의 변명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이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수없는 인류들을, 종교인들을 배신한 점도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복하기를 소망하면서 누시엘로 돌아가겠습니다. 1999년 3월 21일 인류의 범죄자 누시엘 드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